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쨘입니다. 요즘 집에만 있으려니까 너무 심심해서 일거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우표 공장을 가동했죠. 다꾸팩도 만들었습니다. 다꾸생활 4.5의 제목은 보쨘 서포터즈를 모집해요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벤트 준비 과정 위주로 이야기를 나눌 거라서 오늘은 제품 정보를 생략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제품이 빠르게 지나갈 예정이거든요. 이전에도 많이 보여드렸던 제품들이니까 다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보쨘 서포터즈 모집 계획은 우표 대량 생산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사실 우표를 만들 때까지만 해도 간단한 이벤트로 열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다꾸팩까지 구성하고 나니까 이거다, 내 꿈을 이룰 때다, 지금이다 싶더라고요. 작년부터 꼭 보쨘 서포터즈를 한번 모집해보고 싶었거든요. 거창하게 장기적으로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바쁘게 일하다 한 잔 마시는 아메리카노처럼 시원하고 짧게 지나가는 이벤트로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보통 어떤 브랜드의 서포터즈가 되면 그 브랜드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미리 체험하고 평가하거나 일정 기간 동안 활동하며 해당 브랜드를 홍보하는 등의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보쨘 서포터즈를 모집하고는 싶었지만 모집할 명분이 없었습니다. 브랜드를 런칭한 것도 아니고 신제품이 나온 것도 아니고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채널 홍보를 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냥 재미있어 보여서 하고 싶었던 것 뿐이거든요. 그런데 꼭 명분이 있어야만 할 필요는 없지 않나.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이 우표를 포함해서 준비한 다꾸팩의 구성이 서포터즈 활동을 지원하기에 딱 좋은 구성으로 보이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메모지, 좋아하는 스티커, 좋아하는 마스킹테이프, 보쨘 서포터즈에게 주기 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간단한 이벤트에서 보쨘 서포터즈 모집 쪽으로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한 것처럼 뭐 거창한 그런 거는 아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저랑 하는 알콩달콩 소꿉놀이 정도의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보쨘 서포터즈의 모집 내용과 지원 방법, 그리고 활동 내용 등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발 인원은 15명, 보쨘 구독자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한데요. 온라인 서포터즈 활동을 위해 개인 SNS 계정이 있어야 합니다. 서포터즈로 선발이 되시면 다꾸팩을 보내드리는데요. 이 다꾸팩을 활용한 다꾸를 SNS에 1회 이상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지원서 제출 방법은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자, 이제 서포터즈가 받게 될 다꾸팩의 구성을 보러 갑시다.
15개. 우표를 3개씩 분류했더니 15세트 나오고 2장이 남았어요. 한 세트의 다꾸를 완성할 수 있게 다꾸 세트를 구성하는데 평소 제 스타일의 다꾸들은 여러 가지 브랜드, 여러 가지 스타일, 색감 등을 막 섞어가지고 믹스 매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완성하실 수 있게 좀 메모지랑 스티커들을 구성해보려고 해요. 자, 메모지 15세트로 정리했고요. 제가 감으로 뚝뚝 끊어가면서 한 거라서 다 똑같지 않아요. 어떤 거는 메모지가 조금 더 많고 어떤 거는 러브 이즈 기빙의 실 스티커를 작게 조각내서 세트마다 하나씩 넣어놨습니다. 한두 페이지 꾸밀 수 있는 분량으로 만들 계획이었는데 넣다 보니까 멈추지 못해서 계획보다는 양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15세트. 벌써 깜깜해졌네요. 이제 저녁 먹어야겠다. 포장은 나중에 해야겠어요. 배고프다. 배고파요. 어제 분류해놓은 거를 포장할 건데요. 이 중에 하나를 보여드리자면
Bit by Bit, Love Me More, 그리고 제가 만든 우표 3개, 라벨 스티커들, 프렐루드 스튜디오, 무드인 라이프, 이거는 런치타임, 이거는 보키보키, 에뚜알, 애용애용, 이건 랄라에나에서 샀던 거고요. 근데 랄라에나에서 제작한 거는 아니에요. 루시벤, 러브 이즈 기빙, 히다, 맥스제로 스파이시, 요거는 자꾸자꾸 스튜디오, 이것도 런치타임, 푸르름 디자인, 큰 것도 요것도 맥스제로 스파이시, 이건 달스샵에서 구입했던 셰딩님의 메모지인데 지금 판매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시리즈 중에 하나는 판매를 하고 나머지는 판매를 안 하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토깽이 공장, 얘도 지금 판매 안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씩씩빵빵, 뽕뽕 스튜디오, 맥스제로 스파이시 거 하나 더.
이렇게 여기는 분홍색이랑 레드를 메인으로 포인트로 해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전체적으로는 블랙인데 레드랑 옐로우 등등 좀 컬러 포인트들을 넣을 수 있게 스티커들을 구성을 했고 나머지 좀 큰 아이템들은 블랙이에요. 블랙.
맥스제로 스파이시 것도 그렇고 롤리데이, 이게 주스, 이거는 더 프리 빌리지, 토깽이 공장, 댄스 거.
댄스 거는 일부러 이렇게 세트로 넣어놨습니다. 이거 두 개를 같이 사용해야지 왠지 기분이 좋거든요.
요거는 용 잡화점의 메모지.
이거는 딱 봐도 그린이죠, 그린. 우표도 그린과 어울리는 것들로 넣어놓고 초록색 옷을 입고 있는 여자. 이것도 에뚜알님 거예요. 애용애용이랑 히다님의 일러스트도 약간 노란색, 초록색 위주로 넣었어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그린으로 구성이 되도록 메모지도 구성을 했습니다. 요게 아까 얘기했던 그거, 달스샵에서 구입했는데 판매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laughs> 헷갈린다는 그거. 이거는 약간 그냥 하늘색인 게 아니라 하늘색이랑 노란색을 섞었어요. 앞에 메모지들은 하늘색, 파란색 이런 계열의 위주인데 얘는 모난베어 거예요. 이 뒤에는 흰색이랑 노란색들. 얘도 자꾸자꾸 스튜디오 거. 스튜디오 달고나의 메모지가 쪼로록 들어있는 이 세트는 주황색 계열. 이거는 전체적으로 하늘색 계열. 하나의 세트로 포장을 한번 해봅시다. 요거는 제가 예전에 저희 인스타 친구분에게 선물로 받았던 메모지예요. 그분이 직접 제작하셨던 거예요. 여기 요 보라색 메모지도 똑같은 거고요. 요거. 그래서 현재 판매하지 않고 있는 건데요. 정말 소중한 메모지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나눠드리는 겁니다.
이거 두 개는 댄스 거고요. 요거는 에코드 소울. 친구분에게 받았던 미니 버전은 또 여기에 들어있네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구성이에요. 마스킹 테이프를 조금씩 소분해서 여기에 같이 넣을 거예요. 이렇게 만든 다꾸팩은 현재 포장이 모두 끝난 상태입니다. 어떤 봉투에 어떤 팩이 들어있는지는 저도 알 수 없습니다. 서포터즈 분들에게 다꾸팩은 랜덤으로 보내질 거예요. 아날로그적인 낭만을 위해 우편으로 발송될 거고요. 다꾸팩을 수령하신 서포터즈 분들은 5월 21일 전까지 다꾸팩으로 꾸민 다꾸를 개인 SNS에 1회 이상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서포터즈 선발 기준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우선 다꾸 관련 계정이면 더 좋고 개인 SNS 계정이 꼭 있어야 합니다. 계정은 인스타든 유튜브든 블로그든 트위터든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서포터즈 활동을 온라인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필요한 거고요. 보내드린 다꾸팩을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분들 위주로 선발할 계획입니다. 에이, 나는 어차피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가벼운 마음으로 신청해주세요. 심심한데 뭐 재미있는 일 없나 싶어서 진행하는 활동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심심했는데 마침 잘 됐네 하는 정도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서 신청 기간은 영상이 업로드된 날인 4월 17일부터 4월 19일 일요일 자정까지이고요. 4월 21일 화요일 중으로 유튜브 커뮤니티에 서포터즈를 발표하고 개인 이메일로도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원하실 때 자주 확인하는 이메일을 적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가끔 이벤트에 당첨됐는데 이메일을 확인 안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4월 21일 중으로 꼭 이메일 확인 부탁드립니다. 22일까지 확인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추가 선발이 있을 예정입니다. 구글 폼으로 지원서를 제출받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들의 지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모두 안녕!